안녕하세요. 내 몸 내가 치료하자의 마황입니다. 오늘은 가슴이 뻐근하게 조여오는 흉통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슴이 뻐근하게 조여오게 되면 제일 먼저 심장마비를 생각을 하실 텐데요. 저 같은 경우도 그런 경험이 한 4번, 5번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알고 있으니까 조치를 하고 크게 걱정을 하거나 하진 않지만, 실제로 그 증상 자체는 느끼는 그때 당시의 감정은 정말 죽는 게 아닌가, 나 이러다 심장마비로 죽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좀 무섭게 느껴집니다. 제 주위에도 그런 증상으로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은 사람들이 꽤 있고요. 여러분들 주위에도 그런 분들이 한두 분은 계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런 흔한 증상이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그런 분들이 어느 정도 되는지 데이터를 모아보진 않았지만 담이 결리는 그런 정도로 증상이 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 흉통의 원인은 일종의 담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 흉통이 생기는 가장 대표적인 원인은 가슴에 있는 근육들, 흉근이라고 하는데 그 흉근들의 문제가 생겨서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흉근들의 담이 결렸다 라고 쉽게 생각을 하셔도 돼요. 꼭 그렇다고 볼 수는 없지만 흉근들의 어쨌든 문제가 생겨서 그 조여오는 증상이 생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흉근이라고 그러면 가슴을 구성하고 있는 이 큰 대흉근, 그리고 그 안쪽에 오훼돌기부터 갈비뼈 3, 4, 5번으로 가 있는 소흉근, 그림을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흉골 옆쪽을 따라서 이렇게 내려오는 흉골근, 요 세 가지 근육이 대표적으로 가슴이 조여오는 흉통을 일으키는 근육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각근이나 쇄골하근 같은 것들도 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경우는 본 적이 없고, 그래서 대표적인 요 세 가지 근육만 잘 풀어주셔도 뻐근하면서 조여오는 흉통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 이 흉통이 생기는 원인은 이런 근육들이 긴장을 하거나 뭉쳐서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는데, 이 근육들이 늑골에 가서 붙어 있고 늑골을 압박하면서 심장에도 실제로 무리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자주 반복이 되면 심장에 충분히 무리를 줄 수 있고 심장에 문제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심장에 이상이 생겨서 흉통이 생기는 경우보다는 이런 부분들이 심장을 계속 압박하게 되고 그러면서 심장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이 있을 때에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거나 검사를 해보면 심장에는 문제가 없다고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검사 자체를 할 때도 그런 증상이 있을 때 검사를 해야 좀 어떤 데이터가 나올 가능성이 많고요. 그 얘기는 이런 흉근들의 문제가 생겼다가 없어지고 나면 다시 흉통이 없어짐과 동시에 심장에도 무리를 주지 않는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이런 흉근들이 뭉치거나 긴장이 돼서 그런 증상이 나타날 때는 심장에도 무리를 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심장보다는 근육을 풀어주면 된다는 것이고요. 이런 증상이 잘 나타나는 물론 경우들이 있겠죠. 대개 등이 굽거나 어깨가 굽어 있는 분들이 흉근들이 이렇게 짧아지면서 긴장을 하게 되고 갈비뼈를 다운시켜서 심장을 압박을 하게 되죠. 심장을 자꾸 압박을 하다 보니까 심장에도 무리가 오는 것이고요. 그리고 가슴 운동을 너무 과하게 했을 때, 운동이든 평상시에 하는 일이든 가슴을 너무 무리하게 사용했을 때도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자세가 그렇지는 않은지, 평상시에 너무 흉근들을 무리하게 쓰지는 않았는지를 체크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증상이 생겼을 때는 이 가슴 근육들을 풀어주시면 되는데, 풀어주는 방법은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흉골근과 그 다음에 대흉근, 소흉근, 물론 자주 발생하는 부위들이 있긴 하지만 그런 증상이 있다고 하면 전체적으로 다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흉근이 요 가슴 요 아래쪽부터 이렇게 해서 쪽 상완골까지 가 있기 때문에 요 쇄골부터 해서 이 부분들을 특히 자주 문제가 되는 부분들은 요 흉골 바로 옆쪽 부분이죠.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마사지를 해주시고, 이 근육들을 풀어주시는 게 중요한데, 일단 스트레칭을 먼저 좀 해볼게요. 스트레칭 하는 방법도 그림을 참조해 주시는데, 평상시에 기지개를 펴듯이 뒤로 팔을 쭉 당겨 주시거나, 아니면 문 같은 데에 이렇게 대고 몸을 앞으로 쭉 내밀어서 가슴 부위가 충분히 늘어나는 그런 느낌을 받으시면 돼요. 이렇게 중간 부분에서도 하시고 위로 좀 올려서도 하시고 또 조금 아래로 내려서도 하시고요. 이렇게 가슴을 늘려주시고 그리고 팔을 뒤쪽으로 기지개를 켜주시는 방법도 좋고요. 그리고 푸시업 같은 자세를 취한 상태에서 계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스트레칭을 한 후에는 이 흉골근부터 대흉근, 소흉근을 마사지 하듯이, 특히 중요한 부분이 요 흉골 바로 옆쪽 라인, 여기를 위아래로 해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거나 꾹꾹 눌러서 지압을 해주시고요. 한쪽 어깨나 팔이 자주 아프신 분들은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보게 되면 늑골이 어느 부분이 더 튀어나와 있거나 더 들어가 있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요 튀어나오거나 들어간 그 늑골 부위를 만져보게 되면 상당히 아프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더 집중해서 좀 눌러주시고, 그리고 다른 부분들도 한쪽씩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눌러봤을 때 아픈 부분은 반드시 안 아파질 때까지 자주 풀어주셔야 됩니다. 제가 아까 흉통은 가슴 부위에 담이 결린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주로 담은 이 옆쪽에 있는 전거근이나 이런 광배근 같은 것들 때문에 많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 흉통은 이 앞쪽에 가슴 근육 때문에 많이 생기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표현을 했던 것이고요. 옆에 담을 풀어주는 것처럼 눌러봐서 아픈 부분들을 자주 마사지를 해주시게 되면 바로 흉통이 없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가슴을 마사지를 해주시고 나면 복근까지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 복근은 허리 통증에도 많이 관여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소화 흡수에도 관여를 많이 하고, 그다음에 아래쪽 같은 경우는 전에 요실금이나 비뇨생식기 계통에도 영향을 많이 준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복부는 항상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복부부터 이렇게 흉골근을 통해서 목으로 해서 흉쇄유돌근 쭉 두피근막까지 연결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흉근들이 문제가 생기게 되면, 그리고 복근들의 문제가 생기게 되면 두통이나 멀미, 어지럼증, 그리고 눈이 뻑뻑한, 그다음에 시력 저하 이런 것까지 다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평상시에 손이 닿는 부분이니까 자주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증상이 생겼을 때는 전에 혈액순환을 증진시키는 방법으로 사혈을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손발을 따주는 사혈을 자주 해주시라고 했는데, 이런 증상이 있다, 그리고 있었다 그러면 그때는 한 번씩 손발을 좀 따주세요. 손끝, 발끝, 그리고 손톱 끝부분, 이런 부분을 사혈을 해주시고, 그리고 눌렀을 때 특히 더 아픈 부분에는 그 부분에도 사혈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사혈은 전에 설명을 드렸었기 때문에 다시 하지는 않을게요. 그 영상을 참조하셔서 사혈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만 하시고, 평상시에 자세를 좀 바르게 유지하려고 하시고, 일 자체가 어쩔 수 없다 그러면 스트레칭이라도 자주 해주시고 마사지를 자주 해주셔서 심장에 무리가 자주 가지 않게끔 그렇게 관리를 하시는 게 흉통뿐만 아니라 심장에 더 무리를 줘서 더 큰 그런 병으로 발전하는 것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습관인 것 같아요. 여러분도 앞으로 가슴이 뻐근하게 조여오는 증상이 있을 때 이거 내가 심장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한번 써보세요. 그런 방법을 썼는데도 흉통이 없어지지 않거나 자주 흉통이 생긴다거나 하시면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흉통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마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